Okay? We will know. We will find them.
여러분들은 인적이 드문 숲을 지나가다 오싹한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 케이스는 오하이오에 있는 마운트버런이 작은 도시에서 일어났습니다. 약 1만 7천 명 정도의 사람만 사는 이 도시는 낮은 범죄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2010년 11월 10일 수요일, 단풍이 들고 겨울이 오기 전의 날입니다. 32살의 미혼모 티나는 두 아이와 함께 지냈습니다. 사라는 13살, 코디는 10살입니다. 티나는 직장에서 가까운 아파트에서 생활했고 이유 없는 결근을 하지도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11월 10일은 그녀가 오후 4시에 교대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직책은 매장 매니저였기 때문에 결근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기도 했고 아무런 연락도 없었기 때문에 평소 그녀의 행실을 생각하면 아주 이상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동료들은 911에 전화했습니다.
One of my employees did not show up for work this afternoon at 4 o'clock, which is totally uncharacteristic of her.
Okay.
I'm very concerned about her.
What's her name?
Her name is Tina Herman.
경찰은 오후 7시 30분쯤에 티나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집안에서 불빛도 새어나오지 않았고 인기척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집안에 사람이 없다고 판단했고 수사를 더 진행할 수 없었기에 떠났습니다. 하루가 지난 11월 11일 목요일, 티나에 이어서 다른 여성이 실종 접수됐습니다. 그녀는 티나의 이웃이자 좋은 친구인 스테파니입니다. 스테파니는 전날 티나의 집에 들렀습니다. 그리고 티나의 아이들도 학교를 결석했습니다. 사건의 고리가 계속 연결이 됐기 때문에 티나의 집을 수색하기로 했습니다. 그녀의 집에서는 온통 혈흔이 보입니다. 누군가가 피해자들을 상처 입히고 끌고 다녔는지 바닥에 혈흔이 가득합니다. 집안 모든 곳이 혈흔으로 덮여 있었지만 누가 했는지에 대해서는 어떤 증거도 찾기 어려웠습니다. 아마도 그는 욕조에 피해자들을 데려와서 마무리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욕조는 온통 새빨갛습니다. 그리고 차고에도 많은 혈흔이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 티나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의 차는 차고에서 사라졌지만 병원 기록은 없었습니다. 이 뜻은 누군가가 피해자들을 차에 태우고 떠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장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뽑히는 티나가 현 시점에 만나고 있던 남자 그렉을 신문해봤습니다. 하지만 그의 알리바이는 완벽했습니다. 그는 절대 이번 일에 관계될 수 없었고 사건은 미궁에 빠지게 됐습니다. 차고에서 사라졌던 티나의 차량은 집에서 약 11km 떨어진 도로에서 발견됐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집안이 온통 혈흔으로 가득한 것과 비교해서 차의 내부와 외부는 매우 깨끗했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한 당국은 티나 차량 외에 다른 차량의 존재 가능성도 염두에 두게 됐습니다. 티나의 집에서 발견된 월마트 영수증을 토대로 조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영수증을 보면 11월 10일 수요일 밤쯤에 결제됐습니다. 그리고 이 영수증이 발급된 시간에 CCTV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티나나 스테파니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남성이 확인됐습니다. 물건으로 고르고 계산하는 그의 모습은 매우 냉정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의 차량 도요타 야리스를 타고 떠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매튜 호프먼. 티나와 스테파니 그리고 티나의 남자친구와 전혀 접점이 없는 사내였습니다. 당국은 그를 조사했습니다. 매튜는 1980년 11월 1일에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웃들은 매튜는 항상 불안정했고 기묘한 행동을 해서 눈에 띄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그는 다람쥐를 잡아서 생으로 먹기도 했으며 다른 작은 동물들을 잡아서 한꺼번에 불을 붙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00년 8월에 콜로라도에서 죄를 짓고 증거를 숨기기 위해 불을 지른 행위로 8년의 수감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그가 불을 질렀을 때 불이 여러 집에 번지면서 약 30억 원의 손해를 끼쳤습니다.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적었지만 그의 기록은 누가 봐도 제정신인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출소한 뒤 그는 오하이오에서 정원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괴짜로 알려졌었고 만나는 여자도 있었지만 2010년에 여자와 직장 모두를 잃었습니다. 2010년 11월 15일 월요일, 경찰은 매튜의 집을 수색했습니다. 바깥에서 봤을 때는 평범했던 집이었지만 문을 열고 들어가니 참혹합니다. 집안에 나뭇잎들이 깔려 있습니다. 무슨 이유인지 집안 곳곳에 모아놓은 나뭇잎들이 잔뜩 있습니다. 위층까지 수색했지만 아무런 증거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하실을 가보니 또 이상한 점들이 발견됩니다. 지하실 벽을 뚫은 곳에는 수많은 가방이 있었고 나뭇잎을 이용해 만든 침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13살의 딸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살아있었고 다행히 큰 외상은 없어 보입니다.
Hey, Matt. Matt, I'm Roger Brown. I'm a detective here at the sheriff's office. Okay? Okay, you want to take your hat and stuff off? Coat? All right with you? If I take them cuffs off and put them in the front, is that going to be a problem? Okay. All right, let's do that then.
All right, Matt, go ahead and stand up here for me. Do you kind of understand what's going on here, Matt?
That's it. We can explain all this to you if you want to talk to me, okay? I think you know what we want to talk about. But we need to find some people. Matt, can you hear me? The only reason that I don't know where Tina, Stephanie, and Cody are is because we had to spend a lot of time at the scene. Okay? We will know. We will find them.
And if it's going to come to it that it's not with your help, then so be it. But I'm going to be the first guy to tell the jury that. I guarantee you. But I sat in an interview room with this guy, and all he wanted to do is close his eyes and blink them until I walk out of the room. And then he opens his eyes and gets his drink of water. Now, am I a prudent person? What kind of person do I think that is? You're thinking things out, thinking what to tell us, or you don't give a shit about anybody.
첫날 12시간의 긴 신문을 하는 동안에도 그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베테랑 수사관들은 전혀 지치지 않았습니다.
Other people, there's family members out there of other people, and all they want is closure. That's all they want. They've been up for days like you and I have, you know? Heart hurts. I don't understand sign language, man. Is that your heart? You're saying heart? Broken. Your heart's broken? Because of what happened? No. Someone broke your heart?
그의 의미 없는 수화와 무응답 때문에 희생자들의 위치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검사가 희생자들의 위치를 알려주면 사형은 면하게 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할 때까지 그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본인의 목숨은 아까웠는지 형량 거래를 할 수 있을 때까지 묵비권을 행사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8년간의 옥생활이 이런 것을 배우게 한 것 같습니다. 11월 10일 수요일 사건 발생 당일입니다. 매튜는 아무 집이나 들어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차고 문이 조금 열려있던 집을 발견하였고 근처 숲에서 그 집을 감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없다는 것을 확신한 후에 바로 그 집으로 침입하였습니다. 그는 약 1시간 동안 집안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상보다 그 집의 사람들이 일찍 귀가했습니다. 티나와 자식 2명 그리고 이웃 스테파니가 함께 들어왔습니다. 매튜는 너무 놀란 나머지 그들을 기습하여 티나, 스테파니, 코디의 목숨을 뺏었습니다. 그 와중에 사라는 구속하였고 집에 있던 개가 짖어대자 그 자리에서 바로 죽여버렸습니다. 그 뒤 사라와 시신들을 옮겼고 사라는 지하실의 침대에 묶어둔 것입니다. 3일이나 신문한 결과 매튜는 시신을 어디에 숨겼는지 고백했습니다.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곳입니다. 약 18m 높이의 속이 빈 나무 안에 넣어둔 것입니다. 너무 끔찍한 나무였기 때문에 희생자들을 생각해서 구경거리가 되지 않게 시신을 수습한 후에 나무는 베어냈습니다.
2011년 1월 6일 매튜는 본인이 저지른 짓을 모두 인정했습니다. 사라에게 저지른 짓은 따로 자세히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짓까지 포함하여 시신을 손상하고 숨기려 했던 모든 죄를 인정하며 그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의 집에는 이상한 낙서와 낙엽에 이상할 정도로 집착했습니다. 하지만 매튜는 평생 철창 뒤에서 나무를 찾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시간을 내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몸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되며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